서울은 자주 오지만은 서울 교회는 처음입니다. 예배당에 들어와 보니까 오페라 하우스에 들어온 것 같고 우리 곳곳에 아주 정성 들여 성도들의 기도가 배어 있는 예배당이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오르간 너무 멋있었고 또 저는 이렇게 벨 하시는 거 촌에 있다 보니까 처음 봤어요. 그래서 시골 사람 꼭 촌 사람 시골 와, 서울 와서 서울 구경하는 이게 처음 보는 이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너무너무 부러운 모습으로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멋지고 은혜스럽고 좋은 교회에 임직 받으시는 것 축하를 드리고 충성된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손다리 목사님은 제가 가장 존경하는 목사님, 가장 형님처럼 따르는 목사님. 그래서 임직 예배 오라 그래서 저희 교회 삼 부 예배는 마음이 두근거려서 제대로 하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급하게 이렇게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받은 직분은 중간에 그만두는 게 아닙니다. 한번 받으면 끝까지 가는 것. 그래서 혹시 오늘 임직 받으시는 분 중에서 오늘 마지막 순간인데 나 아무래도 중간에 그만둘 것 같다 하시는 분은 지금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장로되고 집사되고 권사되면 끝까지 끝까지 인생 끝까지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교회 직분은 섬기는 직분입니다. 그래서 교회 직분은 겸손하게, 그래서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안수집사가 되면 세상적으로 이해를 해서 승진했다 생각하는데 승진이 아니라 섬김의 짐이 더 무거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나 같은 죄인을 이렇게 큰 은혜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는 마음으로 더 겸손하게 성품도 갈고 닦아서 예수님 모습 비슷하게 만들고, 그런데 이렇게 섬기다 보면 주어지는 유익이 있어요. 보람이 있고 의미가 있고 기쁨이 있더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얻지 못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큰 기쁨이 주어지게 되는 거예요. 또 교회 직분은 영적인 직분인 것이죠. 그래서 세상 것 가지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볼 때마다 천하보다 귀한 영혼으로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심정으로 섬기는 소중하고도 영광스러운 직분이 교회의 직분이다 할 수가 있어요. 이 귀한 직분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 오늘 고린도전서에 성경이 우리에게 정답을 말씀해 주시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뭐라고 했습니까? 충성이에요. 충성 외에는 길이 없는 것이죠.
우리는 다 어떤 사람입니까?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 하나님이 주신 비밀이 마음에 새겨져 있어요. 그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하나님이 주신 비밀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마음판에 탁 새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 새겨진 은혜를 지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마음판에 새겨진 이 은혜를 가지고 이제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충성으로 감당하는 거예요. 우리는요, 마음으로 예수 믿게 되는 것이고 마음으로 충성하는 거예요. 마음 먹기에 달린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이 변하지 않도록 예수님께서 마음판에 십자가의 사랑으로 은혜를 칵 새겨주셨는데 그 위에 우리가 다시 한번 새기고 새겨야 될 글씨가 있다면 충성이라는 글씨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빨간 글씨로 그냥 비석에 칵 새기듯이 마음판에 충성하고 마음판에 새기고 새기고 새겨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신앙생활은 뭐예요? 충성으로 감당하는 거예요. 새신자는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장로, 집사, 권사 되면요, 움직이지 않는 견고한 충성된 군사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도 충성해야 되고, 그죠? 예배 시간도 일찍 와야 되고, 예배 시간도 빠지지 말아야 되고. 제가 어렸을 때 아버님께서 수요 예배 드리다가 장로님이 안 보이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어머니하고 김 장로가 오늘 수요 예배 안 보이시네. 무슨 일이 있나? 그래서 항존직분자가 예배당 빠지면 무슨 일이 있는 거예요. 어? 병원에 입원했다든지 큰일 났다든지. 그래서 금방 심방을 가야 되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지 않고는 예배에 필수로 참석하고 충성하는 그러한 성도가 바로 항존직이에요. 새신자들은요, 항존직 하는 거 보고 배워요. 제가 섬기던 교회에서 부목사 시절에 새신자분을 당담, 반을 당담했는데 새신자 한 분이 은혜 받고, 그분도 사연이 있었어요. 정말 예배당 달려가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은혜를 받았어요. 어? 은혜를 받아가지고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하고 새벽에 튀어나와가지고 새벽에 등록을 했어요. 그분이 좀 사연이 있는데 그분 얘기는 지금 할 수가 없고, 그런데 그분이 새벽에 등록하다 보니까 이 주보를 딱 보니까 수요 예배, 저녁 예배, 새벽 기도. 그래서 예배마다 열심히 나왔어요. 이분이 절간 불교를 믿던 분인데 사건이 있어서 예배당 찾아온 거였어요.
그래서 절간 열심히 찾듯이 예배당 열심히 찾던 어느 날 한 달쯤 되었을 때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왜 저녁 예배 때 구역장이 안 보이죠? 왜 수요 예배 때 장로님이 안 보이죠? 새신자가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뭐라고 말하겠어요? 새신자들 본대로 배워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충성의 본을 보여주어야 되는 것이죠. 교회에 덕을 끼치고, 그죠? 아름답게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다 장로님께 배우고 권사님께 배우고 안수집사님께 배워서 아름다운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에요. 교회에 문제 생기면 눈물로 기도하는 거예요. 누가 기도합니까? 새신자가 기도합니까? 새신자가 서울교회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그러지 않아요. 새신자는요, 조금만 섭섭해도 교회 안 나와. 그래서 새신자 비유 맞추기가 얼마나 힘든지 몰라. 그런데 상처받아도 힘들어도 아파도 변함없이 눈물로 기도하면서 교회를 지키는 자가 항존직분자. 왜 그럴까요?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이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교회를 지키는 거예요. 마치 자식과도 같고 가족과도 같은 거예요. 여러분, 내 자식이 힘들면 눈물로 기도하잖아요. 우리 부모님 어려우면 내가 눈물로 기도하잖아요. 이 교회를 항존 직분자가 눈물로 기도하는 거다. 그래서 신앙생활 교회 섬김에 가슴에 아예 새기세요. 오늘 임직 받으시면서 아주 충성하고 가슴판에 지워지지 않도록 새기고 새기고 새겨야 되는 거예요. 또 항존직분자는요, 목사님께도 충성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어떤 분은요, 내가 교회를 섬기지 목사를 섬기는 사람이냐 이래요. 어? 저도 그렇게 하는 분이 저희 교회에 있어요. 어? 제가 우리 교회에서 말을 못해요. 서울에 왔으니까 모르겠지 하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힘든지 몰라. 그분이 교회에 진짜 잘하면 괜찮아. 그런데 교회 진짜 잘 안 해보니까 교회를 지 맘대로 막, 그러니까 목사를 힘들게 하고, 어? 목사는요, 성도들의 사랑과 기도를 먹고 살아요. 그래서 목사가 신이 나면 그 은혜가 성도들에게 또 돌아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주의 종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드리고, 목사님께 은혜 받았습니다. 목사님 최고입니다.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 저희 교회 성도들 가운데, 저희 교회 얘기 좀 우리 교회 떠나니까 자꾸 얘기하게 되네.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는 김영걸 목사 최고다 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어떨 때는 옆교회 목사님 은혜 받은 얘기를 자꾸 저한테 해. 그 얘기를 왜 저한테 하노? 목사는요, 저는요, 다른 목사님은 모르겠는데 저는요, 시기심이 많아서 견딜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저 은혜 받고 신앙생활해야 저도 좋고 신이 나는데, 그래서 목사에게 격려를 하고 또 충성을 하고 기도를 해줄 때 얼마나 힘이 될, 힘이 날까. 제가 부목사 시절에 옆에 있는 사람과 손을 잡고 기도하래. 그런데 손을 딱 잡다 보니까 하필이면 옆에 담임 목사 손을 잡았어요. 그래서 가만히 기도하려고 생각해 보니까 나는 담임 목사를 위해서 한 번도 기도하질 않았어. 사실은 부목사 시절에 담임 목사님이 잘 챙겨줬음에도 불구하고 섭섭한 게 속에 몇 가지 있었어요. 담임 목사는 당연하다 생각했어요. 담임 목사님은 당연하게 흔들리지 않다 생각하고 담임 목사는 당연하게 그 길 가야 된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담임 목사님 손을 잡고 기도를 하다 보니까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마음이 아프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 담임 목사 말 잘 들었어요. 그래서 담임 목사님하고 관계가 좋아졌던 기억이 나요. 기도하면 다 풀려지게 되는 거예요. 제가 청년 시절에 좀 교만했어요. 왜냐하면 어릴 적부터 목사의 자녀로 태어나서 아버지 서재에서 이 책 저 책 뽑아 읽다 보니 고등학교 때 뭐 신학서적도 읽고 이것도 읽다 보니까 교회를 다 안다는 교만한 생각이 들어왔어요. 교만한 생각이 들어오니까 목사님이 시시해 보여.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 읽었던 책 몇 권 별것도 아닌데 원래 어설프게 책을 읽고 어설프게 유튜브 보면요, 그 사람 이상하게 돼버려요. 그래서 목사님 시시해 보이기 시작하면서 목사님이 하는 말마다 다 삐딱하게 들리고, 그래서 목사님이 무슨 말하면 제가 또 목사의 아들로 자랐으니 교회를 얼마나 잘 알겠어요. 또 잘난 척하면서 목사님을 또 힘들게 하는 말을 잘 했었어요. 그런데 목사님은 말을 안 해. 목사가 되고 나서 알았어. 목사님이 말하고 싶어도 목사니까 말을 안 한 거야. 그런데 저는 목사님의 생각이 잘못됐고 내 생각이 올바라서 말 못했다 생각을 했어요, 그때. 그래서 이제 목사님을 힘들게 하던 어느 날 제가 은혜를 받았어요. 어? 은혜를 받아가지고 기도하다가 눈물 콧물 빼고, 저는 제 코에서 콧물이 그렇게 많이 있었는지 몰랐어요. 어릴 때 콧물이 왔다 갔다 하는 건 있었는데 커서는 코도 안 흘리는데 어떻게 이렇게 콧물이 많이 나오는지 밤새 울었어요. 밤새. 그때 제가 문제가 있었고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내가 은혜 받고 나니까 똑같은 교회 똑같은 목사님인데 달라 보이더라고요. 그때 제가 결심한 게 있었어요. 나는 앞으로 하나님의 교회 앞에서는 무조건 예 한다라고 결심을 했어요. 결심을 했어요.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청년이면서 교회 사랑만 받았지 교회 한 것도 없이 뭘 안다고 교회가 이러쿵저러쿵 말을 하노. 교회 일을 위해서 내가 충성 헌신한 게 뭐가 있노? 어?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는 너무 교회를 좋아해서 교회를 위해서라면 무조건 예한다. 새기고 새기고 새겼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목사님이 김 선생 뭐 할래요? 예. 김 선생 운전 좀 할래? 예. 김 선생 그 토요일 날 봉사할 일 있는데 오실래요? 예. 아니요, 안 했어요. 어. 나중에 신학교 들어가서도 교육전도사 부목사 거치면서 섬기던 담임 목사님이 심방 갔다 올래요? 예. 운전할래요? 예. 무조건 예 했어요. 선, 그때 목사님이 부목사는 교구에 구역장 이름 다 외워라. 그리고 가정의 숟가락 숫자까지도 알 정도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숟가락까지 외웠다니까요. 그래야 되는 줄 알고 심방 갖고 숟가락 쳐다보고 열심히 했어요. 무조건 예 했어요. 어. 담임 목사 이력서 내서 청병 올 때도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를 처음 오라고 하는 교회라면 섬이든 어디든 아무데나 가겠습니다. 그래서 처음 저를 부른 교회로 그냥 순종해서 갔어요. 어. 하라는 대로 했어요. 어. 나중에 섬기다 보니 노회장 할래요? 예. 노회장 하고 나니까 총회장 할래요? 예. 그래서 예 하다가 총회장까지 된 줄로 믿습니다. 예하면 큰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어? 그래서 열심히 충성하고 싶은데, 열심히 충성하고 싶은데 제가 보기에는 잘 안 돼, 잘 안 돼. 어느 장로님도 저한테 와서 손잡고 목사님 잘하고 싶은데 잘 안 돼요. 그 장로님은 좋은 장로님이에요, 사실. 어? 잘 안 돼. 오늘 임직받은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잘 안 돼. 어? 잘 안 될 거야. 오늘 모습 보니까 잘 될 것 같은데 제가 예언컨대 잘 안 돼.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은 늘 변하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은 늘 요동치기 때문에 잘 하고 싶은 마음으로 오늘 임직을 받지만은 잘 안 되게 되어 있어요. 우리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잘 하려는 마음으로 다지고 다지고 이 자리에 섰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믿어지지 않아. 잘 안 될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멘 좀 하면 얼마나 좋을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잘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첫째는요, 늘 기도해야 돼. 어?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잘할 수 있게 해주세요. 충성이 희미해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늘 깨어 기도해야 돼. 기도하지 않고는 이 길을 갈 수 없어요. 기도 없는 순간 교만해져요. 늘 깨어 기도하고, 기도하면 길이 보이고, 기도하면 넘어설 수 있고, 기도하면 충성할 수 있고, 기도하는 우리 임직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가 있어요. 말씀 꼭 붙잡아야 돼요. 늘 말씀 보고 말씀을 듣는 태도, 주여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모하고 경청하고 마음에 새기고 생명줄로 여기고 말씀대로 밀고 나가면 될 줄로 믿고, 우리는 말씀 보고 예수 믿었잖아요. 말씀 듣고 예수 영접했잖아요. 우리는 말씀의 사람, 우리는 말씀을 무기 삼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말씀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경험한 사람, 주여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피택자들은 우리 서울교회에서 기도 제일 많이 하는 사람, 말씀 제일 많이 읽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될 때 기도와 말씀에 사로잡혀서 충성된 길을 잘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임직하는 분들이 말씀과 기도로 서울교회에 충성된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